오늘은 수성 색연필로 자주달개비 그리기 전 단계인 연필 스케치와 전사 과정을 보여드릴 텐데요. 우선 가로하고 세로의 중앙을 나누고요. 꽃대의 위치를 잡고 꽃 두 개의 위치와 잎사귀의 방향을 그리고 등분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가로하고 세로의 중심을 나눠볼게요. 꽃대가 이쪽 오른쪽 그 3분의 2 지점에서 이렇게 올라가서요. 이 부분에서 꽃과 잎사귀 이렇게 퍼져나가거든요. 그거 그려볼게요. 어느 정도 이제 위치 잡았고요. 조금 더 세밀하게 잡아보겠습니다.
지워가면서 세밀하게 그려보겠습니다.
거의가 다 마무리가 됐는데요. 주변에 이제 있는 것 선들 지우고 두 줄, 세 줄 있는 부분들 지워가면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스케치한 두 면에 스케치한 선보다는 조금 넓게 라인을 그리셔서요. 사비연필로 꼼꼼하게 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도 패드를 밑에다 두고 스케치한 그 종이를 위에다 두는데요. 그림이 약간 밑으로 치우쳤거든요. 그래서 약간만 올려볼게요. 요 정도 올리면 될 것 같거든요. 빨간 볼펜으로 스케치한 선을 따라 꼼꼼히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한번 띄워볼까요?